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승민입니다. 오늘 할 거는 바로바로 자, 이 휴지랑 손소독제가 만나면 불탄다고 했죠? 그게 거짓인지 진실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터넷에서 요즘 유명한 거예요. 자, 한번 가볼까요? 고고! 자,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보세요 여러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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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소독제 있잖아요. <laughs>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진짜로 어렵게 구한 거예요. 자, 그러면 고고! 여러분, 여기에다가 <laughs> 설치하면 되겠죠? 아! 네, 이렇게 설치가 되었고요. 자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근, 두근, 어린이 여러분들은 직접 하시면 안 돼요. 부모님들과 함께 해야 돼요. 자, 여기 삼, 이, 일. 여러분 보세요, 보세요. 여기 손소독제 맺혔죠? 근데 왜 불이 안 나지? 보세요. 안 뜨거워. 아! 사기당했어! 아! 내가 이거 구하려고 열심히 예. 야, 내가 이거 하려고 열심히 구해 다녔는데 이런 결과가 아니야. 잘못됐을 거야. 다시. 또. 안 돼! 보세요. <laughs> 네, 그러면 오늘의 결론은 바로바로 불이 안 붙는다. 사기당했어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마지막 하이라이트. 친구. 음, 안녕.